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더프레젠트의 공간 에디터 소미쌤인데요.
네, 여미쌤이에요.
예, 저번에 올려드린 옷장 3배 넓게 쓰는 패딩 보관법에 구김이 가면 어떡하냐 이런 댓글들이 있어서 저희가 그거를 직접 전문가한테 확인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여기 매장에, 예, 저희가 뭐 그냥 말로 이렇게 해드리는 것보다 전문가분의 설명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촬영하러 핑계 삼아서 나왔습니다.
<laughs> 네. 매장으로 나왔답니다. <laughs> 바람도 쐬고, 네, 바람도 쐬고 너무 좋아요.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댓글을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요.
자, 우리는 매장으로 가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렇게 경량 패딩을 말아서 이렇게 스타킹으로 이렇게 끼워 놓는 거거든요.
네.
왜냐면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
그렇죠. 네.
그러면 내년에 이거를 다시 꺼내서 입을 때 이 내장재가 망가지거나 그러나요?
그렇지는 않고요.
구김이 많이 가죠.
예.
이게 숨이 죽었다가 다시 펴지게끔 설계가 돼 있어서 뭐 원단이나 이런 것도 다시 다 펴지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아, 네.
예, 그래서 금방 뭐 이렇게 보관하셔도 금방 다시 다 원상복귀 되는데 금방.
예. 그러니까 저희도 살 때 보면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져서 나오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그렇고요.
네, 그렇죠. 네. 다 접혀져서 나와요. 예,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방한 패딩 같은 거 있잖아요. 좀 두툼한 거.
예, 예.
이런 것들을 이렇게, 아, 진짜요?
저것들도 거의 마찬가지예요. 네. 네네네네네.
근데 이게 이제 우리는 압축을 한 게 아니라 손으로 이렇게
근데
네, 네.
바람을 뺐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언성들이 <laughs> 높아가지고,
바람을 뺀다는 게 제가 이해가 좀,
지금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예.
눌러서 얘는 이렇게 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바구니에 넣은 거예요.
그래서 바구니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그러니까 팔 접고 반 접어서.
아, 예, 예.
이것으로 인해서, 이런 압력으로 인해서 충전재가 망가지거나 뭐 그런 거는, 네.
전혀, 예.
전혀 없죠.
그럴 일은 전혀 없고요. 이제 왜
네.
예.
그러냐면, 이제 거위털이라는 거는
네.
예.
계속 이 온도의 영향 때문에 수축했다가 이완했다가 계속 반복하게 돼 있어요.
아, 예, 예,
이게 최소 5년 동안은 그래도 원상태로 유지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눌러두셨다가 펴시면 다시 그게 원상태로 돌아와요.
예. 아, <laughs> 예,
이게 복원력이라고 해서 옛날에는 이거를 뭐 필파워라고 표현을 했는데 요즘 그거 표현이 없어져서
그게 없으면 안 되지, 맞아.
예,
요즘에는 아예 이제 제작을 할 때 이게 다시 펴질 수 있게끔 이제 거위털이 원래 원리가 그래요.
예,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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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런 걸 혹시 압축팩에 넣어놔도 되나요?
이게 이완했다 수축했다 계속 반복하게 되어 있어요. 네, 당연하죠.
아, 진짜요?
네네네네네. 구김이 가신다고 하는데 구김이 가지 않아요.
<laughs> 예,
금방 미열 때문에 다시 금방 펴지게끔 되어 있어요.
예, 그렇구나.
그러니까 저희가 옷이 뭐 종류가 뭐 수백 가지인데
예.
네.
다시 펴지지 않으면 저희는 판매할 수가
어떻게 팔아?
그렇죠.
없죠. 예, 큰일 나죠.
더군다나 이런 거는, 방한 패딩 같은 거는, 그렇게,
예. 더 좋은 방법은 이제 스팀으로 스팀 다리미 한번 해주시는 게 좋기는 한데 뭐
한 번씩.
예.
그런 것 때문에 뭐 충전재에 이상이 간다거나 원단에 이상이 가는 현상은 전혀 없어요.
네. 아,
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아,
아니, 저희도 이제 뭐, 그래도 그런 거에 근거해서 했는데, 확실하게 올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아, 예, 그렇죠. 소비자들은 그런 걸 아실 필요가 있죠.
그렇죠.
음,
그래서.
매장에서 설명을 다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어요.
그쵸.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얼굴을 안 나오게 처리를 했어요.
예.
아, 이거 관계 없어요.
얼굴 나오게 해야지.
네, 감사합니다.